상대는 20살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21학번 윤재우스입니다. 네, 혹시라도 이 괴상한 손짓이 저 뭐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당신은 20대 중후반일 가능성이 높아요. 네, 요거는 <laughs> 제 대학교 동기면 지금 20살이죠? 네, 20살인 제 동기님한테 배운 거기 때문에 이제 요게 조금 자연스러웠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조금 이제 신세대인 거고, 아니면 구닥다리인 걸로. 일단은 제가 영상 자체를 되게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데 좀 찍고 싶었던 거는 많았어요. 제가 좀 다이어트 하는 것도 좀 찍고 싶었고 뭐 이것저것 이제 찍고 싶었던 게 많았는데 학교 생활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게 여유가 안 되다가 오늘 딱 시험이 끝나고 운동 갔다가 기분 좋은 마음에 바나나 우유 하나 때려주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27살이 대학교를 신입생으로 들어갔을 때 과연 적응하는 거는 어떨까? 저만의 이야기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저의 대학생활 이야기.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전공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제 임상병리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은 병을 좀 정확하게 진단을 받기 전에 간이검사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쉬아라든지 아니면 응가나 아니면은 뭐 피라든지 큰 병을 진단받기 전에 간단한 검사를 하는 분야라고 해야 되나요? 보통 그냥 뭐 피 뽑고 쉬랑 응가라고 하면 좀 그렇고 뭐라 그래야 되지? 쉬를 이제 저희 전공에서는 urea라 그래요. 그래서 영어로 urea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urea랑 그리고 응가는 스툴이기 때문에 urea 그리고 스툴, 조금 전공자 티 나나요? 네. 그리고 뭐 블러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간단한 검사를 하는 계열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, 그래서 일반적인 병원에는 웬만하면 임상병리를 전공하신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시겠죠. 그래서 임상병리사라고 부르는데 배우는 과목들도 다 좀 그런 느낌이에요. 뭐 좀 요화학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쉬아로 알아낼 수 있는 게 뭐가 있는가, 아니면은 뭐 세포에 대해서 배우기도 하고 뭐 세균이라든지 질병, 뭐 뼈다구 해부학을 배우기도 하고, 네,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분명히 저랑 이제 나이대가 좀 비슷하거나 늦은 나이에 나도 대학교 한번 가볼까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. 근데 또 그런 고민이 많이 들겠죠. 대학교를 많이 잘 들어갔어도 내가 공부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적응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, 공부하는 게 좀 힘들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상대는 20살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말하면 저게 뭔 소리야 라고 하실 텐데 상대는 20살이에요. 지난 초, 중, 고 내내 공부만 하면서 수능까지 보고 나서 아, 인생이 너무 힘들어, 이제 술도 좀 마시고 놀아볼까라는 생각이 드는 20살입니다. 상대는 20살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할만하다.
그리고 많은 분들이 느끼시긴 하겠지만 본인이 원해서 이 전공을 진짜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전공을 하는 사람은 그렇게 엄청 많지는 않거든요. 제가 지금 얘기 나눠본 친구들 중에서 진짜 리얼로 원해서 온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이렇게 말하면 교수님이 싫어하시려나? <laughs> 싫어하지만 한다라기보다는 살짝 이것저것 이렇게 다 넣다가 됐어 하고 온 케이스가 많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엄청 전공에 대해서 열의를 가지고 나 죽어도 이거 해야겠다라는 친구들이 지금 제가 얘기 나눴던 친구들 중에는 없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비벼볼 만하다. 그리고 제가 사실 어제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, 어저께 공부를 이렇게 다 끝내고 학교에 갔어요. 그리고 시험을 보고 나서 이제 친구들이랑 이렇게 얘기를, 친구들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. 그러니까 저의 동기들, 저의 사랑스러운 동기들이랑 얘기를 하는데, 그 시험 과목 중에서 교수님이 문제를 아예 대놓고 좀 기출문제처럼 찍어주셨던 그런 과목이 있었거든요. 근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전체적으로 공부를 하고 찍어준 걸 보는 게 아니고 찍어준 것만 보더라고요. 그래서 찍어준 것만 보고 책을 둘러보지를 않은 것 같아, 제 생각에는. 물론 그게 연기일 수는 있지만 전 연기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살짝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살짝 이 느낌이라면 내가 과탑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루 정도 했어요. 오늘 시험이 잘못되기 전까지. 그래서 어제까지는 살짝 이 정도면 나 과탑 해볼만 하겠는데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뱀의 머리 느낌? 용의 꼬리보단 저는 뱀의 머리. 옛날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제가 학점이 2.7이었거든요. 2.7이면 A, B, C 중에서도 C를 거의 한 30개 맞고 B 몇 개 이렇게 낑겨야 2.7이 나오는데, 그땐 진짜 저 애벌레였어요. 물론 학점이 낮은 사람을 애벌레라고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애벌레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저는 대학교를 가서 진짜 그냥 애벌레처럼 생활을 하고 그냥 시험 백지 내고 그러면서 지냈기 때문에 7을 맞기까지의 저의 생활에 대해서 스스로 아, 난 너무 애벌레 같았어 라고 자괴감을 느끼는 표현의 애벌레니까 학점 낮다고 놀리는 거 아니에요. 네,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. 그리고 공부는 그렇고, 그리고 학교 생활은 지금은 대부분 비대면이고 시험 볼 때만 대면 시험을 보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는 실시간 강의로 줌으로 수업을 하고, 그리고 온라인 강의를 찾아서 듣고, 그리고 시험 주에만 출석을 하는데, 그래서 지금 제가 학교에 출석한 지 3일째인데 지금 같이 알게 되고 좀 친해진 친구들이 한 5명? 5명 정도? 그래서 적응하는 거는 생각보다는 되게 쉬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실 텐데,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나이 차이가 좀 나다 보면은 그 친구들이 좀 나를 어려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, 이게 살짝 오히려 저는 조금 반대로 작용한다고 생각을 한 게, 아예 애매하게 너 누구야, 친하게 지내자, 우리 친구야, 이거보다 아예 그냥 나이가 조금 있으면 그냥 애초부터 이름도 몰라도 그냥 형님이에요. 형님! 이렇게 되더라고. 그래서 제 이름을 아마 알 수도 있겠지만 이름을 몰라도 형님! 이렇게 되니까 조금 초면에 아는 척하기도 조금 편하고 형님 말할 때도 조금 좀 편하게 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. 물론 제가 윗사람이기 때문에 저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. 그 친구들은 살짝 아, 뭐야 늙은 애랑 똑같아 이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조금 다가가기가 그리고 조금 그 친구들이 다가오기가 조금 쉬웠겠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. 아싸리 나이가 뭐 한두 살도 아니고 7살이 많으니까 그냥 살짝 삼촌 아닐까? 삼촌? 삼촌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? 하여튼. 네, 그래서 처음에 적응하는 거는 저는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친구들이랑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 밥도 갈 때마다 같이 먹어요. 네. 그리고 저는 각 시기별로 혹은 그때그때만 느낄 수 있는 좀 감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면은 고등학교 때는 야자 튀는 게 그렇게 재밌고 친구들이랑 게임하는 게 그렇게 재밌어요. 근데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 그게 그렇게 막 재밌진 않아요. 20살, 21살 이때는 새벽 PC방이 그렇게 재밌어요. 밤새서 게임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요. 술 먹고. 근데 또 그 시간이 또 지나고 나면 게임에 대해서 조금 현타도 오고 그러다 보면은 뭐 새로운 뭐 당구라든지 아니면 볼링이나 그런 쪽으로 또 눈이 돌아가고 시기별로 재밌는 게 조금씩 바뀌고 그때 그 이제 상황에 따라서 뭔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들이 달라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23살, 4살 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해가지고 작년 12월까지 이제 일을 했었는데 그때 막 벌이는 괜찮았어요. 벌이는 진짜로 제 나이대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뭐야 괜찮네 라고 할 정도로 헬스장에서 일할 때 벌이는 괜찮았고 그래서 그때 벌었던 걸로 지금 이렇게 혼자 살고 있는 거기도 한데 근데 그때는 제가 3년을 일을 했는데 2년 정도까지는 돈을 버는 게 진짜 재밌었어요. 적금을 넣고 내 생활비를 줄여서 돈을 벌고 뭐 일을 더 늘려가지고 잠을 줄이고 돈을 더 많이 벌고 그게 진짜 재밌었는데 그 시기가 조금 지나고 특히나 치질 터지고 나서는 돈보다는 몸이 중요하구나, 그리고 쉬는 게 중요하구나, 자는 게 정말 좋구나, 그리고 친구들을 조금 자주 보는 게 좋겠다, 그리고 취미생활도 하나씩은 있어야겠다, 이런 생각이 처음부터 있던 건 아니고 하다 보면은 그때마다 그때마다 새로운 이제 나한테 중요한 것들이 계속 바뀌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오게 됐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도 알게 됐고 또 코로나 때문에 생계가 흔들려 본 적이 있으니까 조금 안정성을 찾고 싶었고 시간을 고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, 예를 들면 병원처럼, 그래서 고정적으로 공무원 같은 느낌이죠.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를 꿈꾸게 됐고 이렇게 이제 보건계열로 들어오게 된 건데 그래서 지금은 뭐 바라는 건 딱히 없고 그냥 전공 열심히 공부해서 졸업하고 취업해서 그래서 일을 적당하게 하고 운동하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살아야지 하고 있어요.
물론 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뭐 결혼할 때가 되고 그럼 또 돈이 다시 중요해질 수도 있고 뭐 지금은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지금은 그렇게 돈이라는 게 그렇게 크게 가치가 있는 포인트는 아니고 돈은 그냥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되겠다. 그리고 그냥 내 취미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람들과의 관계, 공부하는 거에 신경을 쓰고 있는 중이에요. 네, 그래서 전체적인 저의 대학생활 그 뭐랄까 평점이랄까요? 평가는 만점! 최고입니다. 지금 뭐 더 바라는 것도 없어요. 생활도 너무 재밌고 친구들도 괜찮고, 친구들? 동기들이죠. 동기들도 괜찮고, 네, 너무 좋아요. 네, 그리고 생각보다 제 동기들이 제 유튜브를 많이 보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이제 보게 되는 저희 동기님들한테 얘기를 드리면, 제가 지금은 다 존댓말을 써요. 근데 저는 이거는 제가 저랑 얘기를 해보신 분들한테는 다 얘기를 했는데, 저는 좀 아랫사람을 대하는 게 조금 낯설어가지고 웬만하면 다 존댓말을 쓰거든요. 근데 뭐 시간이 조금 많이 흘러가지고 더 장난 더 많이 치고 엄청 가까워지면 그땐 또 모르겠지만, 지금은 제가 반말을 하는 게 제가 불편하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그냥 존댓말 써도 그런가 보다 하세요. 어려워한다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제가 뭔가 반말을 하면은 무의식적으로 이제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나? 라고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, 제 입장에서도 뭔가 조금 너무 편하게 대할 것 같아서 막 엎드려! 엎드려 이런 건 아니다. 하여튼 조금 제가 너무 편하게 대할 것 같은 것도 있고, 그리고 저는 좀 동생이 있는 게 낯설어가지고, 물론 남동생은 있어요. 근데 좀 친하게 지내는 그런 동생이 없어가지고 좀 제가 위에 있는 게 저는 좀 어색한 타입이라서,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조금 존댓말을 써도 그냥 뭐 존댓말 쓰나 보다 하시면 됩니다. 네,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네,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하고 싶은 일 열심히 하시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네, 다음 영상 때까지 모두들 안녕. 아, 이렇게 해야 되나요? 이렇게 해야 되나?